절은 이렇게 옛 것은 지나갔다 새로운 피조물이다. 자, 이 뜻이 뭡니까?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나는 다 이제 지나간 거야. 아, 그걸 나, 나하고 연, 이게 완전히 백팔십 도로 육의 사람에서 영의 사람으로 아니면 그 죄인 속에서 의인으로 바뀌지 않으면 이, 이것은 함께 한다고 아무 의미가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이번 주 다음 주에는 이제, 이제 구정 명절입니다. 우리나라 최고 명절이라고 구정이라고 하는데 실상 영적으로 보면 제사라는 것은 귀신 축제이래요. 이거 기도하는 사람은 금방 느껴요, 이걸. 귀신 축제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믿는 사람은 이 시간에 더 이렇게 기도 생활을 하고 경건 생활을 해야 영적인 전쟁에서 이길 수 있지 않은가 저는 봅니다. 자, 우리는 인간은 누구든지 자기 행복을 위해서 살아나가요. 어떻게 본다면 예수님을 제대로 알기 전에는 내가 복 받는다고 하니까, 내가 천국 간다고 하니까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. 근데 실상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결코 나를 죽이고 주권이, 내 주권을 그분한테 드리지 않으면 에, 주님과 결코 생명으로 온전하게 연결이 되들 않아요.